왔어요? 너무 늦었잖아요. 목적대로 움직이지 않는 로봇이라니 완전 불량품이야, 불량품. 언제부터였더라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어느 순간부터 세상이 내 바람대로 됐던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이번에도 그렇게 됐네요, 결국. 뭐, 이제 와서 딱히 새삼스러운 건 아닌데 그냥... 아, 모르겠다. 이젠 하나도 모르겠어. 산나비는 이 발전소였나. 아저씨, 인지제약 풀었구나? 정확히는 이 도시의 자폭을 정지시키는 것까지가 제가 설정한 산나비죠. 이 미친 기업인간 말종들 때문에 죄 없는 도시 사람들 죽게 놔둘 수는 하, 없잖아요. 에이에스는 더 이상 방해하지 마요. 원자로 온도가 임계점을 한참 넘겨서 이제 정말로 남은 시간이 없어요. 제가 직접 안으로 들어가서 노심을 해체해야 해요. 지금 우리 도시 머리에 떠있는 조종도 원자로가 멈추면 더, 도시를 더 이상 가만히 놔둘 거예요. 아 진짜. 그러니까 아저씨가 얌전히 산나비를 찾으러 갔으면 좋았잖아요. 저 방사능 구덩이 속에서 제 몸뚱이 오래 못 버티면 몇 명이 죽는지는 알아요? 그 모자 뭐야? 대령 삼촌 만나고 왔어요? 설마 해친 건 아니죠? 말이 내 이름 함부로 부르지 마! 착각하지 마요. 당신은 내 아빠가 아니야. 인간 흉내내는 깡통. 변기로 개조된 아빠의 모조품이지. 나 진짜 바보 같다. 이렇게 간단하게 끝낼 걸 뭘 해보겠다고 나 혼자 그렇게 열심히 했는지. 이런 말할 자격 나한테 없는 건 잘 알지만 난 아저씨가 미운 것 같아요. 아저씨를 좋아할 방법이 더 이상 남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제발 내 눈앞에서 사라져요. 내 진짜 슬픔도 후회도 가짜한테 빼앗길 수 없어.
아빠! <laughs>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 이번엔 아빠 괜찮지 않았니? 어, 아니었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빠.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러면?
그러면 이러니 아빠가 그걸 모르면 어떡해. 끝까지 연주를 뭐해. 중간에 완전 많이 틀렸는걸. 음정도 완전 이상하고. 응, 그리고 박자도.
어, 그럼 맞게 연주한 게 하나도 없단 뜻인데.
바로 그거야.
허. 아무래도 아빠는 하모니카에 재능이 없는 모양이구나.
이, 괜찮아, 아빠. 처음에 그럴 수 있어. 나도 이 노래 엄마한테 배우는데 완전 오래 걸렸거든.
마리아,
응?
미안하구나.
아빠가 뭐가 미안해.
그냥 다 미안하네, 모든 게. 마리도 하고 싶은 게 많을 텐데 아빠가 아빠 노릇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구나. 가끔 엄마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질 때가 있어.
엄마 보고 싶지? 나도 엄마 보고 싶다. 지금 엄마도 하늘에서 우리를 보고 있겠지? 엄마가 지금 우리를 보면 뭐라고 할까?
아,
있잖아, 아빠. 엄마는 내가 슬퍼할 때마다 그 노래를 들려줬어. 머핀 기억나지, 아빠? 우리 야옹이 대원 말이야. 머핀이 야옹이별로 떠났을 때 그때 나 엄청 엄청 슬펐거든. 머핀이 날 혼자 남겨두고 떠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때 엄마가 그 노래를 들려주면서 이런 말을 해줬어. 세상 모든 만남에는 반드시 끝이 있기 때문에 함께 있는 시간이 비로소 소중해질 수 있는 거라고. 이상하게 그 노래를 들을 때마다 슬픈 마음이 마법처럼 사라지더라고.
있잖아, 아빠. 나 아빠랑 놀 때 정말로 좋아. 부끄러워하면서도 나랑 열심히 맞춰주는 아빠가 너무너무 좋아. 내가 힘든 부탁을 해도 다 들어준 아빠가 좋아. 나랑 놀고 나면 피곤해서 꼬박꼬박 잠드는 아빠도 좋아. 아빠가 자고 있을 때 사슬팔 들어보니까 완전 무겁더라. 무거운 팔 때문에 힘들겠지? 미안해. 아빠도 일하고 오면 피곤하고 쉬고 싶었을 텐데. 그래도 늘 나랑 함께 놀아줘서 고마워. 나 정말로 아빠와 함께 있던 시간 하나하나가 너무 행복했거든. 지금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빠, 미안하단 말 안 해도 돼. 아빠는 언제나 나한테 최고의 아빠인걸?
마리아.
그러니까 아빠도 슬퍼지면 언제든 나한테 말해주는 거야. 아빠가 슬퍼할 때마다 내가 하모니카 불어줄게. 엄마가 나한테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있잖아, 저번에 아빠 훈련하는 거 보고 나 꿈이 생겼어. 나 군인이 될 거야. 아빠처럼 참마저 군인이 돼서 내 아빠랑 같이 모험을 떠나는 거야.
모험을 말이니?
응. 한번 눈을 감고 상상해봐, 아빠. 아빠랑 나랑 동료가 되어서 무시무시한 악당이 사는 성에 올라가는 거야. 우리 앞길을 가로막는 거대한 지동맹도 물리치고 저스티스도 만나서 사진도 찍고, 그리고 아, 저 거대한 괴물은 싸워서 이길 수 없어. 가끔은 도망갈 줄도 알아야 해. 우와. 아, 그리고 티비에서 봤는데 세상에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기차도 있대. 완전 신기하지 않아? 나 그거 꼭꼭꼭 타보고 싶어. 이, 상상만 해도 완전 재밌을 것 같다. 그렇지?
그런 날이 정말로 왔으면 좋겠구나.
에, 분명 올 거야. 왠지 그럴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빠, 나랑 한 가지 약속해줄 수 있어?
무슨 약속?
만약에 있잖아, 우리 함께 모험을 하다가 내가 슬퍼지는 날이 온다면 아빠가 나한테 하모니카를 연주해줄래? 이 노래를, 산나비를 말이야.
아빠가 이걸 풀어주면 난 분명 다시 행복해질 거야.
물론이지, 딸. 누구 부탁인데.
헤헤헤, 역시 누가 뭐래도 아빠가 최고야. 하지만 지금 실력으로는 절대 안 돼. 그런 연주로는 더 슬퍼질 뿐이라고. 알겠지? 내가 산나비 다시 들려줄 테니까 잘 듣고 많이 연습해야 해.
이번엔 아빠 연주 괜찮았지? 아빠. 아빠! 진짜 아빠 맞죠? 우리 딸 많이 힘들었지? 아니, 나 하나도 안 힘들었어. 사실 나 많이 많이 힘들었어. 정말로 많이. 몇 년이 지나도 아빠가 죽었다는 게 도저히 실감이 안 나서 목 놓아 부르면 어디선가 아빠가 대답할 것 같아서 그래서 매일 밤마다 잠에 드는 게 무서웠어. 혹시라도 아빠 꿈을 꿀까봐. 꿈을 꿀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꿈속에서 아빠의 모습은 점점 희미해져 가는데 아빠가 없다는 현실은 갈수록 선명해져서 나 그게 정말 무서웠어. 언젠가 아빠의 모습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나에게 남은 건 이런 현실뿐일 뿐일까봐. 이제 다 괜찮아. 우리 딸. 마음껏 울어도 돼. 미안해요, 아빠. 나 때문에 아빠가, 아빠가 이렇게 전부 나 때문이야. 이 모든 게 그냥 전부 다 내 탓이야. 미안해. 우리 딸이 뭐가 그렇게 미안할까? 아빠는 그저 고맙기만 한걸. 이런 아빠를 끝까지 믿어줘서 고마워. 아니야, 난 아빠 못 믿었어요. 계속 아빠를 포기하려고. 그래도 마지막까진 아빠 곁에 남아줬잖니. 아빠. 그러니까 미안한 말 하지 말아다오. 소중한 추억만 안고 가고 싶구나.
아빠, 그냥 나랑 같이 떠나면 안 돼? 내가 아빠를 고쳐볼게요. 마리아, 엄마가 했던 말 기억나니? 모든 만남에는 끝이 있기 마련이란다. 좋든 싫든 누구나 그것을 받아들여야 할 때가 오지. 몰라, 싫어요. 그런 거 하나도 기억 안 나. 나 이제 더 이상 아빠 없는 세상에서 살아갈 자신이 없어요. 마리아, 아빠가 우리 딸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응. 모두에게나 끝이 공평하게 찾아오는 법이라면 끝까지 가는 것은 중요한 게 아니란다. 정말로 중요한 건 어떻게 끝으로 가는가. 어딜 가는 거야, 아빠? 내가 이 모든 일이 시작이었으니 내 손으로 끝맺게다. 싫어! 죽을 거면 나랑 같이 가! 마리아, 이게 뭔지 기억나니? 철호랑이. 날 기억해주렴. 알겠어요. 이렇게 멋지게 자라줘서 고맙다. 잠깐이나마 함께해서 즐거웠다. 나의 대장님. 아빠! <laughs> 정말로 멋지게 자라줬구나, 우리 딸. 아빠. 아, 아빠.
어? 군용 헬기. 음. 자, 아빠, 다녀올게요. 음? 이곳이 네 아버지가 쓰던 훈련장이다. 좀 낡긴 했지만 그래도 그 팔을 배우는 데는 여기만 한 곳이 없지. 여기 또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 본부 안 쓰게 되면서 이 훈련장도 철거할 예정이었거든. 내가 박박 우겨서 남겨놨어. 이른바 영구 결번이지. 대령님, 제가 뭐라 했습니까? 분명 필요한 일이 있을 거라지 않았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그냥 시장시키는 대로. 예, 몇 번이나 들어 잘 알겠습니다. 이 강철지렁이 위에서 시켜서 만들었다. 국가 표준 안전관리 규정보다 적게는 수백 배, 많게는 수천 배. 아무튼 위에서 시켜서 만들었다. 우리는 시킨 대로 했습니다. 그래요, 잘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무슨 일이 있던 건지 설명해보세요. 우주선보다 튼튼한 기계 대체 뭐라면 이런 꼴이 됩니까? 마고 특별시 전대임원의 혼란이 발생한 가운데 경호권을 가진 모든 임원이 사망한 사실상 초유의 사태가 마고그룹을 급경영기억하는 저봐, 전부 저정이 꾸민 자작극이라니까. 마고그룹이 잘 나가니까 이 도시랑 마고그룹을 꿀꺽 삼키려고. 취업도 마고그룹만. 음. 진짜 어마어마한 열기야. 이쪽 게이트도 진입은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하죠? 이 정도 열기면 주기둥보다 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소방팀 전원 고장에서 이탈하라고 전달해라. 이 화재는 진압이 불가능해. 무언가가 안에서부터 공장을 불태우고 있다. 대체 공장에 뭐가 있길래? 더 이상 마고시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치의 위험도 용납할 수 없는 완벽한 브이아이피들을 위한 프리미엄 도시, 완벽한 인간들을 위한 완벽한 도시로 오세요.
정말로 치안유지대 안 따라붙은 거 맞지? 그럼 마, 내 집은 뭡니다? 상업지구 치안유지대 모조리 박살냈다는 전보가 미쳤는데! 그래 마, 제대로 몇 탕 더 뛰고 헤어라 뜨자가. 그게 누구냐? 응? 지켜보고 있습니다. 슈트치로 별직대기 심까지! 에? 어, 어, 항복, 항복! 어? 어, 언니? 어, 말해. 너도 운동하러 왔어? 여기 오니까 옛날 생각나서 나도 훌, 오랜만에 훈련장 좀 썼지. 그리고 요즘 펀치력이 많이 약해진 것 같기도 하고. 어, 펀치력이요? 그래. 여기 당분간 나랑 같이 좀 쓰자. 어, 아니, 저는 그냥 아령 들러온 건데요. 다녀올게요. 아빠. 가장 순간.
행복한